봉자 대박나세요. 자러 가야지 하는데. 어, 안 봐요? 안 보고 가? 안 보고 가? 항아리부터 일단 깔게요. 항아리부터. 네. 이건 진실일까요? 거짓말일까요? 그럼 내 거짓말 해보면 알겠네요. 진실인지 거짓말인지. <laughs> 아, 채널은, 채널은, 아, 안 돼도 돼도 난 무조건 일체 합시다. 일체. 돼도 안 돼도 일체, 일체. 일체에서. 우리 사랑하는 아스트랄이 맨날 사랑만 한다 그러고 제가 하, 좋은 걸 한 번도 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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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해드렸어요. 그래서 정말 잘해드리고 싶은데. <laughs> 내가 이겼다. 내가 이겼다. <clears throat> 음, 앨리스님 굿밤 굿밤. 좋은 밤 되세요. 나 아프리카 검색어 일 위 하고 있어요. 예, 감사합니다. 갑시다. 한번. <clears throat> 아, 파, 파울이라 그랬어요. 파울? 아스트라인 파울 맞아요? 파울? 파울? 파울! 아, 드시면 신고할 거야. 근데 진짜 먹었으면 좋겠다. 파울. <laughs> 아스트랄님도 지금 벌써 항아리 몇 개째인데 먹은 게 없어가지고. 파울? 아, 파울. 갑니다. 항아리 갈게요. <clears throat> 제발 하나라도, 하나라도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그냥 드, 이름만 들어도 왠지 아닌 것 같아. 음, 크, 크레이지였습니다. 미, 미안해요. 옐로우 카드가 <laughs> 가는데. 아, 진짜 먹기가 어렵, 항아리 진짜 어려운, 어려, 어려, 어려운 거죠? 어, 어, 어려운 거죠. 미안해. <laughs> 파울은 꿈.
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파울, 파울이 뭐죠? 파울? <laughs> 파울?